부동산 시장은 모든 연령대의 공통 관심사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한참 열풍이었을 때 영끌족이 많이 있었습니다. 모든 가능한 대출을 받아 전세를 마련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부동산 침체가 시작되었고 전세 사기 등으로 젊은 층의 세대들에게 많은 피해를 주었습니다. 정부에서는 청년들을 위한 LH 청년 전세임대주택을 내놓았습니다. 신청하는 방법과 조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도는 대학생이나 취업준비생 등과 같은 젊은 층들에게 주어지는 제도입니다. 높은 주거비용 부담을 완화해주기 위해서 입주하려는 기존의 주택을 심사한 후에 조건에 맞으면 엘에이치에서 전세계약을 체결하고 다시 청년에게 재임대해주는 공공임대주택 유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신청 조건 중에서 연령이나 소득, 자산 요건이 중요합니다. 우선 만 십구 세 삼십구 세 이하여야만 하며 무주택자가 해당됩니다. 만약 대학교에 재학 중이거나 군입대 또는 복학 예정이라면 만 십구 세 삼십구 세를 넘어도 허용됩니다. 혹시라도 취업준비생이거나 대학이나 고등기술학교를 졸업, 중퇴하였는데 해당 연령에 맞다면 해당됩니다. 소득 조건과 자산 조건을 살펴보면 일 순위는 형편이 어려운 생계, 주거, 의료급여를 받는 수급자가 해당됩니다. 또는 한 부모 가족이나 차상위계층도 해당됩니다. 이 순위로는 본인과 부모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이 백 퍼센트 이하 기준을 충족한다면 해당됩니다. 삼 순위는 본인의 소득만 해당 평균 소득에서 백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 해당됩니다. 이 순위는 부모와 본인의 소득이 해당되고 삼 순위는 본인만 해당됩니다. 일 순위부터 삼 순위까지 보증금 지원 금액이 달라집니다. 일 순위는 백만 원, 이 순위와 삼 순위는 이백만 원입니다. 월 임대료를 내야 하는데 전세지원금 중에서 보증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만 연 십이 퍼센트 이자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산정됩니다. 전세지원금 지원 한도액은 지역별로 상이합니다. 수도권은 최대 일억 이천이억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격 조건에 부합한다면 최초 이 년 임대가 가능합니다. 이후 갱신이 되는데 자격이 충족되면 이 년 단위로 이번 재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총 육 년이 가능하며 도중에 결혼을 하게 된다면 칠 번까지 연장이 가능하며 최대 이십 년까지 가능합니다. 지사 방문 또는 LH 청약센터를 통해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입주 자격 심사에 통과되면 공인중개사무소를 통하여 주변 주택을 찾고 결정하면 엘에이치에서 가능 여부를 검토한 후 최종적으로 전세나 임대계약을 진행하게 됩니다.